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머리를 하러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강남에 가야 하고요. 화장을 오늘 좀 열심히 해봤어. 어떻습니까? 괜찮나요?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완전 맥시, 맥시 롱 스커트에 이거 허리가 너무 커. 근데 엉덩이는 꽉 낀답니다. 이건 치마가 좀 잘못 나온 것 같아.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오프숄더로도 입을 수 있거든요. 위에는 이 자켓을 이렇게 입고 갈 겁니다. 가죽 털 자켓. 안에 티셔츠가 얇아서 이 안감 털인 거 입고 갈게요. 가봐도 되겠습니까? 가는 길에 꽃을 사가야겠어. 오늘 서윤쌤 생일이라고 했거든요. 향수만 뿌리고 나갈게요. 부츠 신고 갑니다. 눈앞에서 지하철 도착.
我会去做一下这个手术。啊，因为我最近眼袋有点问题，然后我可能跟朋友。
카드를
사실을 출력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보내드릴게요.
우와! <laughs> 이게 맞아? 머리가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 하트도 있어. 나 이거 욕심난다. 가자, 집에. 이게 드디어 왔어. 이게 뭐냐면요. 섀도우예요. 파란 섀도우를 시켰는데 십일월에 시켰는데 이제 왔어요. 그래도 빨리 왔다. 이 정도면. 열어볼게요. 아이씨. 짜잔. 나 깜짝 놀랐네. 빨간색으로 잘못 온 줄 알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블루 섀도우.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 헉? 근데 좀 도전적이긴 하다. <laughs> 그리고 얘는 아마 트위저일 거예요. 지금까지는 집에 있는 그냥 집게로 붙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로 하면 되겠어. 얘는 써봐야 할 것 같습니다. 섀도우만 살살 닦아내볼게요. 일단 손으로 해볼게요. <laughs> 보이나? 카메라에? <laughs> 어, 근데 생각보다 예쁜데? 어, 약간 멍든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보는 것보다 화면에서 좀 어둡게 나오네요. 아, 폐 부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하나 버린다고 생각하고 해볼까? 어? 근데 너무 예쁘다. 나 진짜 마음에 드네? 아직 제일 연한 색깔밖에 얘밖에 안 칠했거든요? 얘도 한번 칠해볼게. 훨씬 파랗다. 어떤가요? 너무 예쁜데? 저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활용 점정으로 이 위에 반짝이를 얹어주는 거지. 파란색 반짝이를. 예쁘지 않습니까? 헉, 너무 예쁘다! 이거 데일리로도 쓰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잘 샀다. 성공이다.
아, 왜 이렇게 부었냐. 난 사실 내가 왜 부은지 알고 있어. 어제 짜파게티를 두 개나 먹고 잤거든. 오늘은 카페에 갈 거예요. 후르츠 산도가 먹고 싶어서 근데 자기 전부터 카페에 가겠다고 생각했어. 방금 일어나서 목소리가 크게 안 나오네. 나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방금 세수하고 나왔고 딱 대충 화장하고 옷 입고 열두 시 오픈인데 맞춰서 가고 싶어가지고 진짜 많이 부었네. 아무튼 맞춰서 가고 싶어가지고 오늘 눈이 많이 온다고 했거든요. 오후에 온다니까 호다닥 갔다 와야겠어. 그리고 수영을 시작했는데 사물함 결제를 해야 돼가지고 가는 길에 수영장도 잠깐 들려야 됩니다. 너무 많이 발랐는데? 준비 끝! 옷만 갈아입으면 됩니다. 오늘은 니트에 와이드 팬츠 입었어요. 위에는 패딩 입고 목도리 하고 갈 겁니다. 와, 진짜 많이 부었다 오늘. 패딩 입고.
혼자 온 사람은 나밖에 없네. 딸기, 오렌지, 청포도, 키위, 파인애플. 귤인가? 오렌지가 아니라. 응, 너무 맛있겠는데? 안녕하세요. 전 지금 본가에 와 있습니다. 아빠 생신이라서 내려와 있고 오늘 저녁에 파티를 하는데 동생이 전주에서 케-, 제작 케이크 샵을 해요. 그래서 케이크를 원래 만들어 오는데 오늘 너무 바빠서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안 된다고 해서 제가 가서 만들려고요. 동생이 빵만 구워놔 주기로 했고 가서 크림 바르고 예쁘게 꾸미고 그런 걸 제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있어요. 라로슈포제. 너무 춥고 건조해서 진짜 빠방하게 수분을 채워줘야 그래야 화장이 안 뜨는 것 같아. 수분감을 완전 빵빵 채워주겠습니다. 지금 논의도 몇 겹을 레이어서, 레이어드해서 발랐는지 화장을 해보겠어. 와, 자연광에서 화장하니까 피부가 너무 안 좋아 보이네.
완전 바삭바삭해졌어. 아, 맞다. 부산에 여행 갔다가 브로우 마스카라 두고 와가지고 브로우 마스카라가 없어요. 나가서 사야 됩니다. 아이라인 그리는 게 진짜 세상에서 제일 귀찮아. 머리가 너무 거, 거지 같아. 얼른 화장하고 머리를 해야겠다. 입술만 바르면 되겠습니다. 나 오늘 섀도우를 하나도 안 했네. 진짜 웃긴다. 입술만 바르면 된대 그래놓고. 지금이라도 조금 하겠습니다. 봉구 나왔어? 이리 와. 어디가 오줌 싸러 가? <laughs> 쉬하고 와. 머리하고 옷 입고 오겠습니다. 지금 충전기 꽂아놔서 각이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네이비 골든 셔츠에 생지 데님 입고 카키색 패딩 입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갑니다. 출발! Hi.
어, 깜짝이야.
뭐?
뭘 만들 거니?
야, 뭘 만들어야 되냐, 근데? 근데 난 어려운 건 못하는데?
뭐 쉬운 걸 찾아봐.
그런 거 아까 박스에 리본 달린 거 같은 거?
박스에 리본 달린 것 같아.
무슨 색 하지?
바탕색을 정해.
그러니까 바탕색을 아주 고민되네.
근데 진한 색으로 하면은 별로 맛이 없거든?
응. 아, 색이 연해야 맛있어?
응.
그럼 하늘색은?
괜찮아.
하늘색하고 리본을 네이비색으로 해야겠다.
그러렴. 그러니까 보라끼가 살짝 섞인?
아니, 약간 회색이 살, 한 방울 섞인 하늘색. 그래?
너 왜 침 흘려?
침 안 흘려.
아, 아 촉촉하다. <laughs> 아니, 여기 한 방울이 흐르던데?
뭔 소리야? 침 안 흘려. 야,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무슨 색을 할 거야?
어, 아빠다. 아빠, 나 아빠 케이크 만들고 있어. 아빠, 인사해.
아니, 놀 데가 없어서.
누군데?
유튜브.
<laughs>
아빠, 나 잘했지?
호랑이 못 꼽지.
괜찮아, 이뻐. 그렇게 오히려 그런 게 더 이쁘다, 야.
귀엽지 않나요?
여기 누가 깨물었는데?
<laughs> 아, 뒷모습이잖아. 보여주지 마.
아니, 두 개 다 해.
아빠 톡 뭐가 더 예뻐?
아무거나, 아무거나.
검정색 하트랑 이게 더 예뻐.
글씨를 써야지. 글씨가 없어갖고.
글씨를 쓰라고? 알겠어, 내가 글씨를 쓸게.
아빠 이름을 넣어야지.
아빠라고 하면 안 돼?
그 옆에 통로 쪽에 벽. 배고파.
인물 사진으로 찍어, 왜? 아빠?
그래야 잘 나오거든, 선명하게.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얼마큼?
생일 축하합니다.
어느 만큼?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